CarForecast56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미래를 미리 만나보는 채널, 바로 여기입니다. 럭셔리, 혁신, 그리고 퍼포먼스를 사랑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BMW가 공식적으로 공개한 차세대 2026년형 BMW X5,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럭셔리 SUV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BMW X5는 언제나 파워, 편안함, 그리고 품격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형 모델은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이번 X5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한 세대교체 수준의 혁신적인 변화를 이뤘습니다. 첨단 기술, 하이브리드 효율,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SUV의 기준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한눈에 봐도 2026 X5는 더욱 역동적이고 근육질이며 세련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으며 슬림한 레이저 어댑티브 헤드라이트와 더욱 날카로워진 키드니 그릴이 완벽히 통합되었습니다. 그릴에는 BMW의 새로운 라이트 contour 기술이 적용되어 밤에는 은은하게 빛나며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보닛의 공격적인 라인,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펜더, 그리고 넓고 낮아 보이는 비율이 SUV이면서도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3D 입체형 tail lamp가 새롭게 적용되어 미래적인 BMW 시그니처 라이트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2026 X5는 완전히 새로 개발된 모듈형 플랫폼 위에 만들어졌습니다. 알루미늄과 고강도 강철의 조합을 통해 무게를 줄이면서도 차체 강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 결과 코너링은 더 정교해지고 승차감은 한층 부드러워졌으며 연비 효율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휠은 20인치부터 최대 23인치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디자인으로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효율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X5의 실내는 말 그대로 디지털 성소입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BMW의 곡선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최신 iDrive 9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빨라졌고 AI 기반 음성인식 기능이 추가되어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합니다. 인테리어 소재 또한 완전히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BMW는 지속 가능한 럭셔리를 강조하며 친환경 가죽 대체재, 재활용 알루미늄, FSC 인증 wood trim을 사용했습니다. Ambient light는 30가지 이상의 색상을 제공하며 주행 모드나 음악에 따라 색상이 동적으로 변합니다. 편안한 면에서도 BMW는 한계를 넘었습니다. 앞좌석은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은 물론 주행 스타일에 따라 자동으로 bolster가 조정됩니다. 2열 공간은 더 넓어졌고 새롭게 디자인된 파노라마 glass roof는 기존보다 30% 더 커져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Executive 라운지 패키지를 선택하면 뒷좌석이 1등석처럼 변신하며 reclining 기능, 독립 온도 조절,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추가됩니다. 이제 핵심인 퍼포먼스를 살펴보죠. BMW가 항상 강조해온 순수한 driving의 즐거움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2026 X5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형은 3.0L 직렬 6기통 터보 엔진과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약 380마력의 출력을 냅니다. 정숙하면서도 민첩하고 효율적이기까지 한 완벽한 밸런스의 엔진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X5 xDrive 52는 훨씬 강력합니다. 내연기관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최대 490마력, 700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전기 모드로만 최대 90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11kW onboard 충전기로 몇 시간 만에 완전 충전할 수 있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괴물 X5 M60i 4.4L twin turbo V8 엔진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져 530마력의 힘을 냅니다. 제로백은 단 4.1초. 대형 SUV임에도 스포츠카에 맞먹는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BMW의 xDrive AWD 시스템, Adaptive Air Suspension, Active Roll Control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완벽한 주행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반자율 주행, 자동 차선 변경, 예측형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메모리 파킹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복잡한 주차 경로를 기억하고 자동으로 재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의 통합 네트워크로 360도 주변 상황을 감지하며 안전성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BMW의 connectivity도 한층 진화했습니다. My BMW 앱을 통해 차량의 예열, 충전 상태 확인, 유지보수 예약, 심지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원격 이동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OTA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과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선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도로 위 실시간 방향 화살표가 표시되어 시선을 돌리지 않고도 직관적으로 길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미래적인 편의성의 정점이라 할 수 있죠. 가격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았지만 기본형은 약 7만 달러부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8만 5천 달러, M60i는 약 11만 달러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출시는 2026년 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결국 2026 BMW X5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닌 선언입니다. 파워, 정밀함, 지속가능성을 모두 담은 BMW의 새로운 아이콘. 미래적이면서도 익숙하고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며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BMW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완벽한 조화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X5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럭셔리와 기술의 완벽한 균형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BMW가 더 나아갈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가올 자동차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곳, 여기는 CarForecast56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